여기서 어렸을 때 서리도 많이 했었어요. 오두막도 있었고요. 집은 거의 없었어요. 집은 저희 집이 거의 유일했다고 보시면 돼요.
음.
저 뒤에가 본체지. 여기 조그만 동상 같은 게 하나 있었잖아.
어.
연못도 하나 있었고.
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사랑 우리.
나는 사랑채가 참 좋았어. 어? 사랑채가 참 멋있었어.
그런가 하면 둘째는 아이티 분야에서 고집스러울 만큼 외길 인생을 걸어온 아버지의 맥을 이어 아이티 서비스 전문 기업을 운영 중입니다.
지금 제가 이제 소개하는 솔루션은 이게 제 얼굴을 인식해서 walk-through라 그래서요. 이게 지나가면서 들어갈 수 있게. 지금 현재 광화문, 과천, 세종, 대전청사 사 대 청사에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솔루션입니다.
외부 환경에 잘 흔들리지 않는 기업을 만든 힘은 탄탄한 기술력에 있습니다.
여권을 인식합니다.
이 중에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만들어져 이천 년대에 꽃피운 게 바로 출입국과 관련된 분야죠.
얼굴 인식과 지문 인식을 합니다. 이와 같이 이 단계를 통해서 인식을 하는데요. 먼저 여권을 인식을 해서 이 여권 위조 여부를 확인하고 여권이 진위 여부가 판단이 되면 일 차 문이 열리고요. 이 차 문에서는 얼굴과 지문을 통해서 이 사람이 동일인지를 판단한 후 이 문이 열리게 돼 있습니다. 이게 평균 통과 시간 십일 초라고 그러는데 아마 세계 최고일 겁니다. 우리 한국 분들이 성격이 급하시잖아요. 절대 느린 건 accept가 안 됩니다. 그래갖고 저희가 그 평가받을 때도 속도에서는 항상 일 등을 했어요. 본인의 의지, 그리고 거의 지역의 필요성, 그리고 할 수 있는 능력, 이게 한 박자가 딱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지, 저희가 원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거기가 필요하다 해서 그게 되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원하고 필요해도 할 수가 없으면 안 되는데 딱 할 수가 있을 때 딱 그게 됐던 게 어떻게 보면 저희가 노력한 게 아니고 하늘의 뜻인 것 같아요.